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시그마 지금 렌즈가 새로 나오는데 사십오 밀리미터 이 점 팔 큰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이게 팬케이크 렌즈일 거라는 그런 소문이 돌기 시작해서 관심이 커졌어요. 아, 이게 지금 펜탁스 사십 밀리미터 이 점 팔인데 캐논도 있었죠. 사십 밀리미터 이 점 팔로 이 작은 렌즈가 있었잖아요. 후지, 옛날에 이제 니콘의 유명한 사십오 밀리미터 이 점 팔 팬케이크 있었고, 요거는 이제 이 렌즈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니콘 이 렌즈, 그리고 테사 콘탁스 사이즈의 사십오 밀리미터 테사, 이거 정말 예뻤죠. 어, 근데 이 정도 수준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팬케이크 수준으로 나오면, 형태로 나오면, 만약에 소니 그 저렴한 에이 파이브 full frame 에이 파이브 카메라가 나오면 이거만 달면 아 진짜 정말 사고 싶죠. 요런 렌즈를 full frame 소니 에이 파이브에다가 딱 달았다. 상상만 해도 하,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사진학개론에도 리플을 달아주신 분이 있었죠. 에프엔지 소프트웨어님, eosrp를 잡는 저가형 백오십만 원대의 full frame 미러리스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름은 에이 파이브나 에이 식스로 dual 메모리 없고 뷰파인더 없고 셔터는 사천분의 일에다 가볍고 에이에프 시스템만 똑같고, 이 에이에프 시스템이 전부인데 얘네들은 <laughs> 에이에프 시스템은 포기를 못 하셨어요. 이거 안 살 이유가 없죠. 여기다가 제 생각에는 이 팬케이크 렌즈, 시그마 팬케이크 렌즈를, 아, 요건 좀 못생겼는데, 아, 요 정도만 나오면 진짜, 아, 근데 약간 좀 앤티크한 느낌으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분명히 있어요. 아, 이거 기대를 한번 해봐야 돼요. 지 나인하고 에스 원 알 화질을 비교한 아저씨가 있었는데, 아, 이거 재밌더라고요. 컬트피디 닷컴에서 보시고, 캐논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하고 지 파이브 엑스 마크 투 가격이 지금 노키시타 트위터에 올라온 거에 따르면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가 칠백사십구 달러, 좀 비싸요. 지 세븐 엑스 마크 투가 가격이 출시가가 칠십구만 구천 원, 팔십만 원이었었는데, 어, 약간 비싸게 나오고요. 지 파이브 엑스 마크 투는 팔백구십구 달러 예상, 다 예상이에요. 지 파이브 엑스가 팔십구만 구천 원이었는데 그럼 이건 많이 비싸졌네요. 이사 이백사십 이게 팔백구십구 달러. 어, 이건 뭐 적정하다는 분도 있고 싸다는 분도 있는데 제 생각엔 약간 비싼 듯한, 고급으로 비싼 가격도 아니고 애매한데, 어, 화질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는, 여행용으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알피하고 이사 이백사십 키트가 나오는데 이천백구십구 달러.
그 다음 라이카 브이룩스 파이브 소개해드렸는데 그게 천이백오십 달러 정도로 예상한다. 하지만 아직 정확한 가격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소니 루머가 또 하나 나왔죠. 에스알 투니까, 소니 루머 투니까 그렇게 믿을 만한 건 아니고 그냥 소문인데, 테이프로 감긴 작은 카메라를 테스트하고 있는 프로 사진가를 발견했다. 작은 카메라라고만 나오고 뭔지가 안 나와 있어요. 좀 물어보지. 알엑스 테스트하고 계시다가 딱 걸렸나? 그 다음에 소니가 sports oriented 카메라, 스포츠용 카메라라면 알파 나인 투일까요? 스포츠용이라면 이제 고감도가 좋고 연사가 빨라야 되겠죠? 나인 투가 아닐까 싶은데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 올림픽에 맞춰서 나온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내년에 발표되지 않냐, 알파 나인 투는. 지금 알파 나인 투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년일 것 같다는 느낌이 오고 있어요 지금. 대신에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소문이 에이피에스-C 하이엔드 카메라 쪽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사이버샷은 알엑스 쪽일 것 같다라는, 어, 그런 쪽으로 지금 조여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리해보면 소니 새로운 카메라가 알엑스 쪽 하나하고 알파 육천오백의 후속, 이게 이름은 확실하지 않아요. 알파 육천육백이 될 수도 있고 육천칠백이 될 수도 있고 어, 알파 칠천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어요. 소니 알파 루머스에서는 지금 알파 육천칠백이나 알파 칠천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육천육백보다 육천칠백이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 알파 칠천이면 왠지 새로운 느낌이 더 강해서 좀 많은 게 바뀌었으면 알파 칠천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히 새로운 느낌이죠. 알파 칠천. 아무튼 지금 이쪽으로 쪼여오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페이스북 사진학개론 사진전에 뭐가 올라왔을까요? 김종영님, 아우, 이거 책상, 초등학생 책상 짝꿍과 연애를 에스 텐 파이브지로 찍, 파이브지는 자랑하는 거야? 에스 텐으로 찍었는데요. 아, 이쁘네요. 김원목님, 후지 엑스백 에프. 와, 이런 거는 지금 구도가 참 재밌네요. 와, 훌륭한 편집입니다. 훌륭한 보정이에요, 이건. 신상규님 계속 지 나인으로, 지 나인 화질이 엄청 좋아요. 지금 에스 원 알하고 아까 비교한 아저씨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아저씨인데 지 나인하고 에스 원 알. 아, 이 사진이 뭐 <laughs> 아, 에스 원 알 지금 보내려고 하시는 건지 지 나인 고해상도로 찍은 거하고 에스 원 알하고 이제 이게 사천 몇백만이잖아요. 어, 비교해 보니까 크게 차이가 없어요. 난리 났네요 이거. 물론 이거 확대해 보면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풀 프레임이기 때문에 에스 원 알이 피사계 심도를 또 봐야죠. 그거를 빼고 그냥 이렇게 해상력 테스트만 하면 좀 에스 원 알이 열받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상도에서 어, 지 나인이 안 떨어진다는. 그리고 신상균님이 페이스북에 화질 좋게 올리는 방법을 아시나 봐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화질이 엄청 좋아요. 너무 부러워요. 아, 이 사진이 참 좋더라고요. 오늘의 사진. 아, 묘하게 좋아요. 이 글이 저는 좋더라고요. 가장 맑고 반짝이는 시절. 알파 육천사백과 천팔백삼십오, 천팔백삼십오 참 화질 좋더라고요. 김진희님의 가장 맑고 반짝이는 시절. 김진희님이 어, 좀 연세가 있나 봐요. 이 글의 느낌을 봤을 때, 어, 저도 뭔가가 와닿는 이 글에서 어리고 젊고 예쁜 친구들 보면, 그러니까 어리면 무조건 예쁘잖아요. 그 나쁜 의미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쁜 남자놈들처럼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어리면 무조건 예쁜 그런 거 있어요. 아니, 말이 좀 이상하네. 그런 뜻이 아닌데, 음, 뭐라고 해야 오해를 안 하실까? 어, 하여튼 다른 방법이 없는데, 나이가 어리고 청춘은 빛이 나요. 청춘은 빛이 나요. 예뻐요. 이 느낌이 나이가 이제 한 살 한 살 먹다 보면 좀 강해져요. 그러니까 분명히 나보다 못생겼는데 어리기 때문에 빛이 나는. 저는 그 느낌하고 이 사진의 느낌하고 잘 맞아떨어져서, 어, 사진을 잘 찍었건 못 찍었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소녀를 포착했다기보단 그 느낌을 포착했다는 것. 빛나는 느낌이 여기 있잖아요. 헐, 다시 여름님, 어, 예쁘네요. 헐, 예쁘네요. 화살표하고 아이가 어서오세요라고 하는 것 같지 않은 좀 귀찮은 표정이에요. 뭐 빨리 들어오지 무슨 사진을 찍고 있냐 이런 느낌인데, 억지로 아빠는 어서오세요라고 제목을 붙였어요. 좋은 제목이 아니죠. 아이가 어서오세요 느낌이 아닌데 육 디와 오십 점 사로 아, 사진은 참 이쁘네요. 구도도 좋고. 김세환님 펜탁스 마니아죠. 펜탁스 마니아, 펜탁스 일공일칠로. 와, 엄청나게 넓으네요. 인스타그램에도 아주 예쁜 임태준 팔공님, 아, 이쁘네요. 돌담에 핀 꽃, 힘드니? 난 여기서도 살아. 꽃도 피우고 나 보며 살아. 아, 이 사진도 참 좋죠. 브리스냅티비. 이 사진도 열쇠구멍 같은 아름다운 원원원원원, 울산에서 원원원원원님이 보내주셨고요. 임태준님, 아, 이 사진 참 반짝이고 빛나고 좋네요. 예쁜이 하이메탈리님, 예쁜이 우리 사진학개론의 스타 예쁜이죠. 아이고, 예뻐요. 아, 요즘에 뭐 보인가 더 보인가 무슨 그런 이름으로 나온 영화에 보면 이렇게 떠있는 소년이 있는데 무서워요. 보이. 디니로그님, 디니 째려보네. 디니로그님, 아, 사진 좋네요. 야, 오우, 이거 좋네요. 이거. 박지훈님, 몰바. 유봉호님, 물. 아웃포커싱 좋아하시는 유봉호님, 서울. 어, 소실점 구도예요. 알파 세븐 마크 쓰리로 일육삼오 가지고 소실점 구도. 허성민님, 아, 한 곳을 바라보는 언니의 하원을 기다리며 언니 언제 와. 아, 이 느낌 좋네요. 이런 사진 참 좋죠. 한 곳을 바라보고 있는 모녀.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언제 와.
Contemplate. Forget your anger, drop the hate. We're still the master.